사도행전 사 장 다섯 번째 강의 시간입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사 장 십일 절 한 절만 가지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같이 한번 사도행전 사 장 십일 절 찾아서 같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아멘. 어, 옛날 성전을 보수하던 석공들의 이야기랍니다. 석공들은 이 돌을 고를 때 아주 까다로웠습니다. 어, 돌 하나를 가져오면 줄을 대고 각도를 재고 모서리를 이렇게 살폈답니다. 근데 어떤 돌 하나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보니까 모양이 어중간하고 모서리도 깨져 있고 아무튼 그랬답니다. 석공은 고개를 젓고 말합니다. 아, 이 돌은, 이 돌은 쓸모가 없겠구나. 그래서 그 돌은 성전 공사장 한쪽에 버려집니다. 사람들 발에 차이고 흙에 묻히고 잊혀집니다. 그런데 성전이 거의 완성될 즈음에 가장 중요한 문제가 생깁니다. 두 벽이 만나는 모퉁이, 즉 건물의 방향을 결정하고 지탱하고 지붕을 받칠 가장 중요한 자리에 딱 맞는 돌이 없었던 겁니다. 여러 돌을 가져와도 이 각도가 맞지가 않습니다. 조금만 어긋나도 전체 벽이 틀어집니다. 그때 한 석공이 말합니다. 혹시 어, 전에 버렸던 그 돌 말이야. 그 돌은 어떨까? 그 소리를, 그 말을 들은 순간 바로 그래, 그 버린 돌이 떠오르지요. 그렇게 다시 그 흙 묻고 먼지 묻은 그 돌을 가져와서 털어가지고 그 자리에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그 돌이야말로, 그러니까 두 벽을 정확히 잇는 머릿돌이었던 겁니다. 사람들이 보기에 쓸모없다고 버렸던 돌이 지붕을 받치는 건물의 기준이 되는 가장 중요한 머릿돌이 된 겁니다. 오늘의 말씀 사도행전 사 장 십일 절 이 말씀 우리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은요, 우리가 계속해서 사도행전 사 장 강해를 통해 이어서 보고 있듯이 저 어마어마한 유대 종교 최고 지도자들이 모인 산헤드린 공회 앞에서 베드로가 직접 육성으로 선포한 말씀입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넘긴 종교 지도자들 앞에서 당당히 선포한 말 중에 한 부분이 오늘의 말씀이란 말입니다. 너희가 무참히 버린 돌, 즉 그 예수를 창조주 하나님은 머릿돌로 세우셨다. 너희는 예수를 버렸지만 너희가 버린 돌 예수를 하나님이 머릿돌로 세우셨다.
이 맥락으로 오늘의 본문을 보며 오늘 저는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일 절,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여러분, 베드로가 말한 오늘의 본문 속 건축자, 이 건축자들은 누구냐면 지금 이 베드로의 선포를 듣고 있는 저 유대 종교 지도자들을 가리켜서 건축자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버린 돌은 누구일까요? 저들이 버린, 저들이 처형한 예수입니다. 예수가 버린 돌입니다. 그럼 이것을 대입해서 넣어보겠습니다. 이 예수는, 이 예수님은 너희 건축자들, 즉 너희 종교 지도자들로 인해 멸시당하고 처형당하고 십자가에 죽임당하시며 너희에게 버린 돌 취급받으셨지만, 그러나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이 버린 돌, 그 예수를 다시 살리셔서 부활하게 하시사 만민을 구원하는 이름으로, 즉 구원의 머리, 머릿돌이 되게 하셨다. 그 말이 바로 오늘의 본문 사도행전 사 장 십일 절에 담긴 의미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람들이 세상의 권력이 아무리 버린 돌 취급해도 하나님은 그 버린 돌을 머릿돌로 세우시는 분입니다. 이것은 예수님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그 예수님을 따르는 그리스도인인 우리의 간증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권력도 창조주 하나님 안에서는 아무것도 아닌 겁니다. 여러분, 세상의 평가를 초월하시는 최종 평가자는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아멘입니까? 세상과 세상의 권력자는 예수를 이렇게 봤습니다. 실패한 메시아, 십자가에서 죽은 패배자, 그리고 건축자들에 의해 버림받은 돌. 그러나, 그러나 창조주이시요 구원자이신 하나님은 그 예수를 교회의 기초로 세우시고 구원의 유일한 이름으로 세우시고 천국의 머릿돌로 세우시죠. 오늘 제가 이 한 줄로만 말씀을 선정한 이유는 어, 이 한 절에 담긴 메시지만으로 우리의 치열한 삶 속에 때론 버림받은 돌과 같은 존재로 취급을 받으며 그렇게 걸어가는 우리에게 이 사도행전 사 장 십일 절의 이 한 절의 메시지가 전하는 메시지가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입니다. 먼저 이 말씀이 주는 메시지 가운데 하나는 뭐냐면요, 세상의 버림받음이 하나님께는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따라해 볼까요? 세상의 버림받음이 하나님께는 끝이 아니다. 아멘입니까? 그렇습니다. 세상에 버린 돌이 되어도 하나님 앞에서는 그것이 끝이 아니라 도리어 역사의 시작이, 삶의 시작이 되더라는 겁니다. 우리는 살아가며 직장에서, 공동체에서, 심지어 교회에서조차, 그리고 심지어 가정에서조차 버린 돌이 되어질 때가 있습니다.
버림받은 돌이 되어질 때가 있습니다. 이것은 세상만이 아니라 교회 안에서도, 심지어 가정에서도 말입니다. 직장에서 능력이 없어 도저히 쓸모없는 존재로 여김당할 때가 있습니다. 공동체에서 눈이 나쁘다는 이유 하나로 마치 버림받은 기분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다른 건 다 멀쩡한데, 머리도 좋고 다 잘하는데 눈 나쁘다는 이유 하나가 때로 우리의 삶 속에 나를 버림받은 돌로 느끼게 한 경험은 우리 성도님들의 인생의 삶 가운데 누구나 한 번쯤은 다 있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 대단하지도 않은 사람들이 눈 좀 본다고 뭐 자기가 뭐 되는 것처럼 우리를 때로 짐짝 취급하고 버린 돌 취급할 때의 마음은 겪어본 사람만이 알 수 있는 감정이겠지요. 제가 고등학교 때 전교생이 천 명이 넘었습니다. 그리고 한 학년에는 삼백오십 명 정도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고등학교 때 시험을 치는데 사실 모의고사는 하루 종일 치니까 그때 제 눈에 이제 장애의 특성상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니까 눈이 불편해지고 눈이 불, 분열이 되지고 숫자가 몇 개로 보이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도저히 시험을 못 치겠는 겁니다. 그 순간 열심히 시험을 치는 학생들 사이에서 저는 이 문제를 아는데도 문제를 아는데도 눈으로 인해 이 문제를 풀 수가 없으니까, 불편해지니까, 어려워지니까 그 마음은 마치 그 가운데 그 수많은 시험 치는 사람들 가운데 저 혼자 버려진 돌 같은 느낌이었던 겁니다. 이것은 가히 저와는 비교도 안 될 삶의 경륜과 삶의 걸음을 살아오신 우리 믿음의 선배님들의 이야기에 대면 사실 아무것도 아닌 저의 작은 경험일 뿐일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세상은 그 안에 섞이지 못하는 자를 받아주기에는 그리 낭만적이지는, 그렇게 낭만적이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렇게 거기에 섞이지 못하는 순간, 필요 없는 존재가 되는 순간 자의반 타의반 어느새 버린 돌이 되더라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세상이 그리 우리를 버린 돌이라 평가해도 우리의 최종 평가자이신 하나님의 최종 평가는 그것이 아니더라는 것입니다. 아멘입니까? 우리의 최종 평가자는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아멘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최종 평가자이십니다. 우리가 믿는 신이신 예수님도요, 고향에서 버림받고 저 엄청난 종교 지도자들에게 신문당하고 모함당하고 모멸당하고 심지어 십자가에서 철저히 외면당하셨습니다. 내 주님은 세상이 보기에 그렇습니다. 버림받은 자, 버린 돌 같았습니다. 그러나 그 버림의 자리가 끝이 아니라, 그 버린 돌과 같이 되었던 그 자리가 끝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이 시작되는 자리가 되었음을 여러분 아십니까? 하나님은 그 버린 돌을 집어서 드시고 살리셔서 구원의 유일한 머릿돌, 천국의 유일한 머릿돌이 되게 하셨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여러분, 이 머릿돌은요, 그냥 비유가 아니라요, 당시 사람들이 너무 잘 알고 있었던 건축 언어였답니다. 이 머릿돌은 지붕 바로 아래에 있는 가장 큰 주석이었답니다. 근데 이 머릿돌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막 뭔가 뭐랄까요, 화려하고 매끈하고 막 가장 눈에 띄는 그런 돌이 아니라 모든 것을 떠받치기 위해 가장 많이 눌린 돌이었답니다. 그러니까 결국 그러다 보니까 머릿돌은 완벽하고 화려한 돌이 아니라 상처나고 눌린 돌이었답니다. 왜냐하면 압력을 가장 많이 받는 돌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위에서 눌리고 옆에서 밀리고 모든 무게를 견디다 보니 머릿돌은 상처 없는 돌이 아니라 상처가 있는 돌이었던 거죠. 여러분, 예수님이 그러하셨습니다. 우리를 떠받치시기 위해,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 버린 돌에서 머릿돌이 되신 주님은 그렇게 눌리고 상처난 머릿돌처럼 십자가에 못 박혀 찔리시고 옆구리가 터져나가고 수많은 조롱과 배신의 상처가 그 돌에 새겨지신 머릿돌이셨습니다. 그리고 그 상처가 결국 우리를 구원하신 구원의 기초가 되었지요. 결국 이 예수를 따라가는 우리네 상처 많은 흉터도 버린 돌로서의 흉터가 아니라 수많은 상처 입은 이들을 살리는 머릿돌의 흔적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번 주 설교에 제가 전해드렸던 말씀, 베드로전서 이 장 십구 절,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답도다. 이것이 가능해지는 것은 바로 나의 버림받은 돌 같은 인생을 주님의 구원의 머릿돌로 변화시켜 주실 그 은혜를 믿기 때문입니다. 아멘입니까? 저번 주 주일에 나눈 이 베드로전서 이 장 십구 절, 이 말씀 누가 했는지 아십니까? 베드로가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십구 절의 말씀이니 누가 있겠습니까? 베드로가 있습니다. 오늘 설교의 본문 사도행전 사 장 십일 절, 그럼 오늘 본문, 이 한 절의 본문, 이건 누가 말한 겁니까? 그렇습니다. 베드로가 한 겁니다. 근데 오늘 이 베드로가 사도행전에서 언급한 이 말씀이 사실은 예수님께서 그의 설교에서 먼저 언급한 말씀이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그리고 이 예수님이 언급하신 이 말씀이 사실은 예수님이 먼저 한 말씀이 아니라 그 전에 예수님이 구약의 예언의 말씀, 시편 백십팔 편 이십이 절 말씀을 예수님이 인용하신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면 제가 오늘 다 찾아서 읽어드리겠습니다. 시편 백십팔 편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 즉 예수님이 인용하시고 또 오늘 보았던 베드로가 인용했던 그 근간의 말씀, 이겁니다.
시편 백십팔 편 이십이에서 이십삼 절, 건축자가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버리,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한 바로다. 바로 이 구약의 예언의 말씀을 예수님이 설교에 인용하셨는데 그것도 마태, 마가, 누가 이 복음서에 전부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냥 다 찾아서 읽어드리겠습니다. 먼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사십이 절, 이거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니까 귀담아 들어보세요. 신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사십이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하도다 함을 읽어본 일이 없느냐. 이번에 마가복음 십이 장 십에서 십일 절, 이것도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놀랍도다 함을 읽어보지도 못하였느냐 하시니라. 그 다음 누가복음 이십 장 십칠 절, 이것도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그러면 기록된 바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함이 어찌미냐. 그러니까 여러분, 베드로가 바로 산헤드린 공회에서 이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그대로 반복합니다. 예수님은 너희가 버린 돌이다. 그래, 예수님은 너희가 버린 돌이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그 돌을 머릿돌로 삼으셨다. 그 이름의 능력으로 구원의 역사를 이루셨다. 그리고 난 후에 완전 멋진 하이라이트 명대사를 그 다음에 베드로가 선포하지요. 그 말씀이 뭐냐면 제가 다음 시간에 나눌 말씀인데 그 유명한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말씀이 오늘 사 장 십일 절 말씀 이거 하고 나서 버린 돌에서 모퉁이 돌이 됐다 이 말씀 하고 나서 그 다음 완전 유명한 명대사, 기독교의 유행어가 나온 겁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예수 외에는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정말 기가 막힌 타이밍 아닙니까? 그렇게 베드로가 멋지게 복음을 전한 겁니다. 완전 멋지죠. 잊지 마십시오. 교회는 바로 이 이름, 예수의 이름 위에 세워진 줄로 믿습니다. 바로 이 상처 입은 머릿돌이신 예수님의 이름 위에 세워진 것이 교회란 말입니다. 교회는 돈과 사람과 권력으로 세워진 것이 아니라 교회는 오직 버려졌으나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 그 머릿돌 위에 세워진 것, 이것이 애능중앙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저 눌린 머릿돌처럼 그렇게 세상에 눌린 사람을 품을 수 있고 상처 입은 사람을 다시 세울 수 있으며 세상에서 밀려난 이들을 안을 수 있는 것, 그것이 교회입니다. 그 교회가 우리 애능중앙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애능의 성도 여러분, 혹시 지금 여러분 중에 이런 마음이 있습니까? 나는 마치 버려진 돌 같다.
나는 버린 돌 같다. 버려진 돌 같다. 한마디로 세상에 쓸모없는 돌. 그래, 교회에서도 나는 버려진 돌 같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세상에 버린 돌 취급할지 몰라도, 세상은 우리를 버린 돌 취급할지 몰라도 창조주이시오 구원자이신 우리 하나님은 사람이 버린 그 버려진 돌 하나를 들어서 당신의 집을 세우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돌이 바로 우리일 수 있단 말입니다. 이제 설교를 마무리하며 이 버린 돌을 이렇게도 생각해 볼 수 있겠다, 그렇게 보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 버린 돌을 다른 관점으로 이렇게 볼 수 있겠다 보게 됐습니다. 버려진 돌, 그러니까 버린 돌이 아니라 아직 내 자리를 찾지 못한 돌. 따라해 볼까요? 버린 돌이 아니라 아직 내 자리를 찾지 못한 돌. 예를 들어 볼까요? 노래는 음치인데, 노래 진짜 불렀다 하면 귀를 막고 싶은 음치인데 그림을 잘 그리는, 야, 그림을 그렸다면 감동을 줄 만큼 그림을 잘 그리는 사람이 있었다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그 사람이, 그 음치인 사람이, 그림을, 음치인데 그림을 잘 그리는 그 사람이 이 성가대에 들어가 있으면, 그러니까 한소리, 샤론, 카리스 찬양대에 들어가 있으면 음치이다 보니까 성가대 안에서, 찬양대 안에서 버린 돌 같을 겁니다. 도를 막 솔이라고 하고 미를 시로 부르면 자신이 얼마나, 자신이 그 가운데에서 얼마나 버린 돌같이 여겨질까요? 그러다가 어느 날 아동부에서 아이들을 위해 그림을 좀 그려달라고 부탁을 했다고 칩시다. 그리고 우리 아동부에 그림을 가르쳐주는 그런 선생님이 되어주세요 하고 그렇게 부탁을 받고 아동부 교사로 배치되어 들어갔다 생각해 봅시다. 그곳에서 그는 더 이상 버려진 돌이 되지 않았을 겁니다. 오히려 아이들의 꿈을, 동심을 그림을 그려주면서, 믿음을 그림을 그려주면서, 그들 안에 아름다운 예수의 그림을, 그들 안에 꿈을 그려주면서 그 아이들과 세상을 연결해주는, 그리고 아이들과 하나님을 연결해주는 머릿돌이 되어 있었을 겁니다. 그렇게 이 시간 버린 돌로 여겨지는 분 있으십니까? 아직 놓이지 않은 돌, 아직 내 자리, 내 자리를 아직 찾지 못한 돌일 뿐입니다. 아멘입니까? 그래서 버린 돌이 아니라 아직 내 자리를 찾지 못한 돌일 뿐인 겁니다. 내 자리를 찾게 되는 날, 더 정확히 말하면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 우리를 놓아주시는 날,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우리의 삶에 하나님을 증거하는 간증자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버려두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의 사역에 가장 맞는 자리를 우리에게 준비시키셨음을 잊지 마십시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머릿돌은 이 머릿돌은 가장 늦게 놓입니다. 하지만 놓이는 순간 모든 것을 떠받칩니다. 우리의 모든 눈물과 아픔을 당신의 너른 사랑으로 떠받치시고 구원하시는 우리의 머릿돌이신 주님을 찬양하며 그 주님 아래에서 각자의 자리에서 귀 쓰임받는 애능의 아름다운 돌들이 우리 삼일 기도에 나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며 찬송하는 우리 모든 사람들의 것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 저는 버려진 돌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듣고 알았습니다. 아직 쓰임받지 않았을 뿐 주님의 손에서 내려진 적은 없다는 것을 말입니다. 제 인생을 하나님의 집에 필요한 돌로 놓아주시고 주의 영광을 위해 쓰임받는 돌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머릿돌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